교실 버전, 연구실일 수도 있고 교실일 수도 있고.
교실 버전이나 아니면 소형 1인 스튜디오.
음, 이게 뭐였더라, 근데 이게.
이쪽에서 한번 보시면 블랙 스튜디오. 블랙 스튜디오라고 이제 판서하게 되면
네. 네.
정면을 보고 학생들은 정면을 보면서 이제 상호작용하면서 강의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이고요.
그치? 네, 네.
여기 <clears throat> 유튜브 영상 보시면 이제 미국에서
어디 있노, 모니터? 아, 저기 있다.
네, 지금 여기 대강당인데 대강당에서 이렇게 수학 문제풀이하는
창 너머로. 네. 음, 음, 음.
정면 판서로 문제풀이하는 그런 강의거든요.
음,
그래서 위에 보시면 상단에 대형 스크린 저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학생 나머지 학습자들은 저 영상 저 위에 있는 대형 스크린을 보면서 문제풀이를 같이 공유하고 하는 그런 시스템인데요.
음, 음, 음. 네.
이거는 보시면 조명도 양옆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앞에 이렇게 카메라도 세워놔야 되고 되게
예, 예.